나눔서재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혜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기원합니다. 삶에서 시간을 주체적으로 쓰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지는 시간은 오로지 사용하는 사람의 태도에 따라 가치가 달라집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시간의 가치는 빨리빨리보다 느리고 천천히 걷는 걸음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앞만 보며 내달려서는 시간을 온전하게 사용할 수 없습니다. 책 오십에 읽는 노자의 저자는 매일 걷는 산책길에서 노자 도덕경 속 가르침을 익히고 실천합니다. 바로 느리게 걷는 걸음을 통해서 말입니다. 오늘은 생각 나눔과 함께 책 오십에 읽는 노자에 실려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십부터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 천리지행, 시여조카. 나는 천구백육십 년대생이다. 대한민국이 세계 최빈국에 속하던 시절, 허기를 면하고 가난을 탈출하는 게 삶의 최우선적인 과제였던 그 시절에 태어났다. 그리고 국가 주도의 산업화가 한창 진행되던 천구백칠십 년대와 천구백팔십 년대에 초중고와 대학을 다녔다. 나의 유년기와 청년기는 정치적 자유보다 먹고 사는 문제가 더 절박했다. 그러다 보니 빨리빨리 문화가 삶의 전반을 지배했다. 서두르지 않으면 남들보다 뒤처지고, 남들보다 뒤처진다는 건 생존 경쟁에서 낙오가 된다는 의미였기 때문에 너나 할 것 없이 빨리빨리를 입에 달고 살았다. 직장에선 주어진 업무를 조금이라도 더 빨리 끝내고자 남들보다 한 시간 일찍 출근해야 했고, 식사 때는 일 분이라도 절약하고자 후다닥 밥을 먹어 치워야 했다.
어린 시절 행동이 느리면 사내 녀석이 굼벵이처럼 느려 터져서 장차 뭐가 될 거냐 라는 핀잔을 들어야 했고, 직장에서 업무 처리 속도가 느리면 부적응자 혹은 무능력자라는 낙인이 찍혀 만년 대리로 남거나 일찌감치 보따리를 싸야 했다. 내가 성격이 급하고 일을 할 때 서두르는 버릇이 있었던 것도 그런 시절 인연과 무관치 않은 것 같다. 집에서든 직장에서든 사회에서든 삶의 현장 모든 곳에서 속도전을 강조하다 보니 내 몸에도 빨리빨리라는 아비투스가 들러붙지 않았나 싶다. 물론 나와 같은 시대를 살아온 지인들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긋한 성품이나 태도를 가진 경우가 있는 걸 보면 변명처럼 들릴 수도 있겠다. 나는 매일 식물원 산책을 하며 내 몸에 들러붙은 빨리빨리 아비투스를 떼어가고 있다. 십 년 가까이 반복하다 보니 빨리빨리가 아니라 천천히 느긋하게 라는 아비투스에 익숙해지고 있다. 요즘은 앱 문화가 발달해 걸음수를 실시간으로 측정할 수 있다. 그날 걸은 걸음수를 통계로 확인할 수도 있다. 가끔 통계치를 들여다보는데 나 스스로도 놀란다. 내가 걷는 길은 하루 평균 칠 킬로미터다. 연간 수치로 환산하면 이천오백 킬로미터, 십 년 누계로는 이만 오천 킬로미터다. 십 년간 지구 반바퀴를 넘게 걸은 셈이다. 그 세월 동안 나는 삶의 여유를 찾았다. 자주 빌빌거리던 약골 체질에서 탈피해 비교적 건강한 인생 후반기를 살고 있다. 내가 걷기 예찬론자가 된 것도 그 때문이다. 걷기는 세대를 불문하고 모든 이에게 유익하지만 특히 나이 든 사람에게 최적화된 운동이다. 뇌에는 편도체와 해마가 있는데 우울감이나 스트레스, 분노를 관장하는 곳이 편도체이고 해마는 그 반대의 영역인 기쁜 감정, 즐거움을 관장하는 영역이다. 스트레스를 받아 우울하거나 슬플 땐 편도체가 활성화되는데 이때 걷기 운동을 하면 편도체의 길항작용을 하는 해마가 활성화되고 그 결과 스트레스나 우울감을 기쁨이나 즐거운 감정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게 뇌과학자와 심리학자들의 공통된 견해다.
나는 매일 반복되는 신체 실험을 통해 이런 이야기가 과학적 사실임을 확실하게 깨닫고 있다. 걷기의 또 한 가지 장점은 시간을 주체적으로 통제하고 관리할 수 있다는 사실이다. 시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크로노스이고 또 하나는 카이로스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의 이름에서 비롯된 용어들인데 크로노스는 해와 달이 뜨고 지면서 생기는 물리적 시간을 뜻하고 카이로스는 내가 주관적으로 느끼는 시간, 즉 내 마음속 시계가 가리키는 시간을 뜻한다. 크로노스는 달력에 기록된 날짜처럼 고정된 것이라 사람이 통제하거나 관리할 수 없다. 하지만 카이로스는 내가 느끼는 마음의 시간이므로 사람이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다. 일각이 여삼추라든지 신선노름에 도끼자루 썩는 줄 모른다 라는 말에 담긴 시간의 의미가 카이로스다. 마음이 초조하면 짧은 시간도 길게 느껴지고 마음이 즐거우면 긴 시간도 짧게 느껴진다. 집안에서 빈둥거리면 무료해지고 한없이 따분하고 지루하게 느껴진다. 하지만 식물원 산책을 하며 걸을 땐 그 반대다. 걸을 때면 언제나 편하고 즐겁다. 걷는 시간을 따분하다거나 지루하다고 느낀 적은 단 한 번도 없다. 노자는 말한다. 아름드리 나무도 털끝 같은 작은 싹에서 나오고 구축 누대도 한 줌 흙이 쌓여 올라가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 억지로 하면 실패하고 집착하면 잃는다. 도덕경 육십사 장. 들판에서 풀을 베는 사람은 끝을 내다보지 않는다는 말이 있다. 풀을 베다 말고 일어서서 들판 끝을 쳐다보면 어느 세월에 저 많은 풀을 다 베냐 라는 생각 때문에 몸이 지치기 전에 마음이 먼저 지칠 수 있기 때문이다. 쟁기질하는 농부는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는 말에 담긴 삶의 지혜도 같다. 앞만 쳐다보며 한 고랑 한 고랑 묵묵히 밭을 갈다 보면 해가 넘어가기 전에 밭을 다 갈 수 있지만 한 고랑을 갈 때마다 뒤를 돌아보며 고랑수를 세면 여태 이것밖에 못 갈았다니 하는 생각으로 쟁기질이 더 힘들어진다.
모모에 나오는 이발사 호지씨의 시간관리법. 미하엘 엔데가 쓴 소설 모모에는 이발사 호지씨 이야기가 나온다. 호지씨는 마음씨 좋은 동네 이발사인데 단골 손님들을 상대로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를 하면서 느긋하게 가위질을 한다. 그런데 어느 날 시간관리 회사 영업사원들이 찾아와 호지씨에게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고 충고한다. 그 말을 듣고 호지씨는 가위질 속도를 높인다. 단골 손님들과 대화할 시간도 없이 부지런히 손을 놀린다. 그런데 이상한 게 시간을 절약하고자 바쁘게 가위질을 하면 할수록 호지씨는 시간에 더 쫓긴다. 호지씨처럼 시간에 쫓기면서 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정답은 삶의 속도를 늦추는 것이다. 미하엘 엔데는 소설 속 거북이 카시오페아의 입을 빌려 말한다. 느리게 가는 게 더 빠르게 가는 것이다. 그렇다. 천천히 쉬엄쉬엄 가는 게 목표물에 더 빨리 도달하는 방법이다. 그것이 인생의 진리다. 식물원 산책을 하며 호지씨처럼 시간을 단축하려고 속도를 높이면 걸음은 더 느려질 것이다. 그리고 산책자로서의 삶이 즐겁지 않을 것이다. 속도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걷기는 역효과를 내고 말 것이다. 그러한 부담감을 내려놓고 천천히 한 걸음씩 걸어야 해마가 활성화되어 스트레스도 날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몸이 가벼워질 것이다. 우리가 걷는 길이 노자가 말하는 도가 되게 하려면 급한 마음부터 내려놓아야 한다. 급하게 걸으면 길은 단순한 도로에 지나지 않는다. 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천천히 걸을 때 길은 비로소 도가 된다. 인생의 반환점을 돌았다고 급히 서두를 필요는 없다. 살아온 날만큼의 시간이 앞에 놓여 있으니 충분히 여유가 있다. 케이티엑스를 타고 가면 주변 풍경을 제대로 감상할 수 없지만 무궁화호를 타고 가면 사계절의 풍경을 느긋하게 감상하며 여행할 수 있다.
인생 후반전의 속도는 케이티엑스보다 무궁화호가 더 적합하고 좋다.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오십부터 인생은 속도보다는 방향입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빠르게 내달리지 않도록 늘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느리더라도 올바른 방향으로만 나아간다면 누구나 목표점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묵묵히 걷는 인생 후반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